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여러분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쁜 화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문의할 번호는요, 짜잔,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46번부터 시작할게요. 46번부터. 네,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아가들이에요. 너무 이쁘지요? 네, 가로가 9cm, 세로가 8cm인 화분입니다. 46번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앞에 열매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네, 예쁜 열매가 있어요. 아, 이렇게 너무 화사하고, 그쵸? 예쁘네요. 뒤쪽 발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반대쪽도 이렇게. 네, 화분 46번입니다. 안쪽, 네, 이렇습니다. 옆에 종이컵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쏙 들어가죠. 들어가고 옆에 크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 정도 나옵니다. 네, 다음 47번입니다. 47번 가로가 10cm, 세로가 8cm인 화분입니다. 47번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쭉 옆에 이런, 네, 반짝반짝 이쁘네요. 그죠? <laughs> 여기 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 화분 이렇게 두 개 함께 잡아 볼게요. 아, 세트로도 아주 이쁘죠? 네, 수작업분이라서 이렇게 정확한 형태는 아니고 이런 형태 이렇게 볼게요. 다음 48번입니다. 48번은 네, 여기 보이죠? 가로가 10cm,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48번의 금액은 네, 65,000원입니다. 해볼게요. 여자의 뒷모습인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을 들고 있네요. 아이, 정말 이뻐요. 여기 쪽 이렇게 홈이 있죠. 이렇게 발이 이렇게 홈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서 한번 볼게요. 위쪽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정말 이쁘네요. 네, 48번 안에 넣었어요. 공간 한번 확인해 볼고요. 네, 바깥쪽에 한번 빼볼게요. 이 정도 나옵니다. 다음 49번입니다. 49번은 네, 크기는 다 똑같아요. 가로가 10cm, 세로가 10cm인 아이들이에요. 네, 그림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한 여인의 뒷모습, 또 검은색 머리끈을 이렇게 리본으로 묶고 있네요. 와, 이렇게 <laughs> 꽃을 한가득 들고 있는 화분. 이렇게 아유 예쁘네요. 뒤쪽 포인트 되어 있어요. 네, 이 화분은 49번입니다. 그 다음 50번입니다. 50번도 가로 세로 10cm씩. 금액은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65,000원입니다. 이렇게 한 여인 예쁘네요. 뒤쪽 이렇게 되어 있고, 여인이 커피일까요? 뭐를 이렇게 마시려고 하는 여인의 뒷모습인 것 같아요. 50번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뒤에 이렇게 함께 붙여서 함께 볼게요. 이렇게 묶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다음 51번입니다. 51번은 가로가 12.5cm, 세로가 10cm인 화분입니다. 51번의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앞에 주황색 꽃들이 이렇게 모여 있네요. 그리고 둥근 분이고 옆쪽은 이렇게 네, 파란 색감인데 네, 세로줄이 나 있는 화분, 발은 이렇게 생겼고 안쪽 금액은 25,000원입니다. 51번에. 네, 다음 52번입니다. 52번. 아, 또 아이들 나와줬어요. 얘들아 안녕. 네, 가로가 13.5cm, 세로가 13cm인 화분입니다. 52번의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앞에 이렇게 남자아이가 악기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laughs> 여자아이 <laughs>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네요. 네, 얼굴이 다쳤나? 약간 멍이 들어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아주 매력적인 네, 화분이네요. 네, 매력적인 아이가 붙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잔 갈라짐 다 보이죠? 여기 이런데, 네, 요런 거 다 있는 아이예요. 토부는 아주 자연스러운 아이입니다. 정상적인 아이예요. 뒤쪽에도 다 네, 비켜 갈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얀 요런 게 막 일어나 있고 형태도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이 아이 52번입니다. 52번의 금액은 네, 55,000원입니다. 예, 식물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고 봐도 아주 이쁘죠? 네, <laughs> 다음 갈게요. 네, 53번입니다. 53번 이 아이도 가로가 12cm, 세로가 15cm인 화분입니다. 금액은 53번에 55,000원입니다. 안쪽 앞에 이렇게 연주하고 있어요. 다리 꼬고 옆에 아이랑 조금 비슷한데 이렇게 함께 잡아볼게요. 조금은 차이가 있네요. 옷 색깔이라든지 그쵸, 화분 형태가 조금씩은 달라요. 그리고 여자아이 환하게 웃고 있어요. 뭐가 그렇게 즐거워? <laughs> 네, 53번 이렇게. 네, 요 화분도 이쁘네요. 요 화분에도 한번 넣어 볼게요. 꽃이 있다 가정하고 보면 네, 이렇게 이쁘네요. 그죠? 네, 다음 54번 갈게요. 54번입니다. 54번 요 화분은 <laughs> 가로가 14cm, 세로가 14cm인 화분입니다. 54번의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여기는 남자아이가 악기를 들고 연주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형태가 옆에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항아리처럼 약간 이런 장독 느낌의 화분입니다. 뒤쪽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발 앞쪽이에요. 네. 모자가 <laughs> 거꾸로 쓰고 있는 아이의 모습이 아주 개구진 화분입니다. 네, 54번이고요. 네, 금액은 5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 55번입니다. 네, 이 아이는 갑자기 더워서 그런지 모자를 벗었습니다. 가로가 14cm, 세로가 13cm인 화분입니다. 55번의 금액은 55,000원입니다. 네, <laughs> 입술 위에 점이 하나 나 있는 아이네요. 점이 있고 아주 매력이 넘치는 이런 아이. 옆쪽은 항아리 스타일 손잡이가 있어요. 이 화분의 포인트는 손잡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테두리 이런 형태의 화분, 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네. 여기 보면 54번, 55번 함께 잡아볼게요. 이렇게 세트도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다음 56번까지 왔습니다. 네, 56번. 이 화분은 여러분 센치가 지금 가늠이 안 되시죠? 그래서 제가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2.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가 12cm 나오네요. 12cm요. 네, 이 화분은 전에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안쪽에 보면 조금 더 위쪽 테두리도 조금 더 고급지죠? 네, 이렇게 조금 더 커진 사이즈. 이 아이는 개당 가격입니다. 56번에 35,000원입니다. 다음 57번입니다. 57번 사이즈 똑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그림만 좀 다르죠? 한번 보세요. 58번입니다. 그림 이렇게 한적한 곳에 살아도 아주 기분이 좋아질 것만 같은 생각이 듭니다. 다음 59번입니다. 가로가 12.5cm, 세로가 12.5cm예요. 네, 59번의 금액은 20,000원입니다. 네, 이 화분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지금 저희 매장에 현재 4개가 남아있어요. 여기 빨간색이랑 흰색 섞인 아이 여기 하나, 다음 2개, 이렇게 노란색 3개, 주황색하고 흰색 섞인 거 4개, 이렇게 4개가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혹시 마음에 드시면 망설이지 말고 언제든 연락 빨리빨리 주문 주세요. 위쪽이 넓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일자로 뻗어 내려가는 형태의 화분이에요. 이 화분 네, 20,000원입니다. 59번이고요. 크기랑 이게 물레분이라서 크기랑 센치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감안하고 봐주세요. 이 아이는 옆에 아이보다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죠? 높이는 거의 비슷하고요. 네, 아이도 20,000원. 아이는 59번의 노란색이라고 주문 주시면 되겠어요. 아래쪽 이렇게 지붕 그리고 나뭇가지를 표현했네요. 다음 여기는 이렇게 주황색이에요. 가로가 14cm, 세로가 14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금액은 20,000원입니다. 이 집이 두 개가 있네요. 이런 주황 색감도 아주 이뻐요. 그죠? 이런 화분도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 4개 함께 볼게요. 59번의 색깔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60번입니다. 네, 60번은 가로가 14cm 그리고 세로가 16cm인 화분입니다. 60번의 금액은 33,000원입니다. 요 화분도 저희 마지막 하나 남아 있어요. 이렇게 한번 둘러볼게요. 안쪽 예, 다 수제분이죠. 네, 여기 공방 이름이 이렇게 찍혀져 있어요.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아래쪽에 오히려 더 색감이 네, 요런 색상을 띠고 있네요. 아주 오묘하고 매력적인 아이네요. 네. <laughs> 60번의 금액은 33,000원입니다. 여러분, 여기 꽃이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갈까요? 한번 넣어볼게요. 네, 60번이죠. 60번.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고 한번 봐주세요. 너무 제가 높은 걸 들고 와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61번 갈게요. 61번은 요 아이도 저희가 화분을 웬만하면 수량 많은 걸 놓고 싶어요. 근데 이 화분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는 화분, 가로가 8cm, 세로가 9cm 조금 넘네요. 8cm, 9cm입니다. 네, 61번의 금액은 7,000원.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망설이지 말고 빨리 주문 주세요. 61번 요 색감 있고요. 사각분인데 아주 깔끔하죠. 그죠? 요 화분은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요 색상도 있고요. 색상. 네, 이렇게 두 개 같이 잡아볼게요. 네, 62번입니다. 62번까지 왔어요. <laughs> 요 화분 풍경분이에요. 네, 저희가 개당 29,000원에 판매하던 화분인데요. 요 화분은 저희가 요번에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른 사각형이 아니에요. 약간 틀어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고객님. 요 아이는 약간 틀어진 화분이에요. 가마에 넣어서 이렇게 굽다 보면 조금 이렇게 틀어지거나 이런 화분들도 어느 정도는 공장에서 충분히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두기에는 좀 아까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저희가 가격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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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켰습니다. 금액을 2만원에 드려볼까 하는데요. 원래 요 아이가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2만원에 드립니다. 62번에 틀어진 화분이에요, 고객님. 꼭 감안하시고 괜찮은 분만 주문 주세요. 11.5cm 나옵니다. 11.5cm. 그리고 세로가 11cm 정도 나오네요. 11cm. 금액은 62번에 틀어졌습니다. 고객님, 반듯한 사각형 아니죠? 요거 괜찮으시면 2만원에 드릴게요. 심어놓고 앞에서 보면은 고객님 보이시죠? 이렇게 크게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틀어져 가지고 저렴이 드리는 거예요. 요거 감안하고 괜찮으신 분만 주문 주시면 되겠어요. 62번에 2만원입니다. 63번도 요런 꽃분이에요. 네, 크기는 가로가 뭐 11.5 정도 되고요. 세로가 11cm 되는 아이예요. 네, 요 아이도 살짝 틀어졌죠? 보이나요, 고객님? 반듯한 사각형이 아니고 살짝 틀어진 화분이에요. 네, 틀어져서 이 63번도 2만원에 드립니다. 이런 거 괜찮다, 뭐 좀 틀어지면 어때서 하시는 분만 주문 주세요. 63번입니다. 네. 네, 다음 갈게요. 64번입니다. 64번. 아, 양이분 나와줬어요. 너무 깜찍해요. 가로가 10cm, 세로가 11cm인 화분입니다. 금액은 2만원입니다. 앞에 양이 꽃이 있죠. 옆에는 손잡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가 쪼물쪼물 쪼물쪼물 이쁜 복주머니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발쪽? 여기 금이 가서 <laughs> 요 아이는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많이 갔네. <laughs> 네, 64번입니다. 일단 넘어갈게요. 65번입니다. 가로가 10cm, 세로가 11cm인 화분입니다. 요 화분 금액은 65번에 2만원입니다.
안쪽 네, 이렇게 앞에 양이꽃 있고, 요 화분도 정말 이쁘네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심으면 아주 이쁠 아이. 발. 네, 이렇게. 65번이고요. 2만원입니다. 다음 66번입니다. 가로가 16cm, 세로가 12cm인 화분입니다. 66번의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위에서 한번 볼게요. 꽤 넓이가 있네요. 위에 또 식물이 있어서 저는 또 넣어봅니다. 있는 식물은 이렇게 넣어봐야 됩니다. 이제 화분에 심어 있는 것과 보는 것은 정말 다르거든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식물이 있다 치면 이쁘네요. 그죠? <laughs> 66번. 또 넓이가 좀 있고 발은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 네. 색상 이런 느낌, 또 이런 색상 있어요. 66번 주문 주시면 됩니다. 금액은 12,000원. 다음 67번입니다. 네, 가로가 10cm, 세로가 18.5cm인 화분이에요. 67번의 금액은 55,000원입니다. 앞에 남자아이 여자아이 뭐가 그렇게 좋아? 내가 묻고 싶어. <laughs> 아우, 귀찮아. 저리 좀 가. 나 좀 쉬고 싶어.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얘네. 그죠? 이렇게 <laughs> 앞에 앉아서 있고, 형태가 위쪽은 통인데 아래로 내려가면 갈수록 밑에서 볼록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67번이고요. 네, 안쪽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화분도 아주 귀엽네요. 그죠? 색상은 67번에 요런 색상가요. 또 요런 색상. 크기는 물레분이라 조금씩은 위쪽 수제분이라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옆에 요런 색상 세 가지 색상 잡아볼게요. 이렇게 있으니까 주문 주시면 돼요. 네, 68번입니다. 가로가 24cm, 세로가 17.5cm인 화분입니다. 68번의 금액은 70,000원입니다. 옆에 이런 풍경분이에요. 이렇게. 네, 뒤쪽은 이런 색감이죠. 앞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풍경분 아주 크기가 큽니다. 화분이. 그럼 여기다가 또 이제 큰 아이를 한번 심기는 힘들고 한번, 우와, 이 아이를 한번 넣어봤어요. 보이나요, 고객님? 짜잔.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봐주세요. 화분. 아, 예쁘네요. 그죠? 이렇게. 네, 68번이고요. 이 아이는 금액은 70,000원입니다. 또 제자리 갖다 놓고 다음 갈게요. 69번입니다. 69번에도 네, 가로가 한 24cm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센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길이가 24cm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세로가 18cm, 18.5cm 정도 나와요. 네, 비슷비슷합니다. 옆에 아이랑. 앞에 그림 봐주세요. 크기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화분보다 확실히 커졌죠. 이렇게 머리에 뭘 이고 또 짐을 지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그림이네요. 뒤쪽은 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발 그리고 안쪽입니다. 아주 커요, 화분이. 무게를 말씀해 주시길 바란다는 분도 계셔가지고요. 무게가 여자 손으로 한 손으로 들기에는 묵직한 느낌입니다. 네, 다음 70번입니다. 70번도 금액은 70,000원입니다. 크기는 앞에 아이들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네, 뒤쪽은 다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고 발, 이 화분도 아주 넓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종이컵이 여기 있어요. 다행히 종이컵을 찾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 있어서 옆에 한번 함께 놔볼게요. 크기 한번 가늠해 보세요. 이렇게 사이즈 돼요. 다음 71번입니다. 가로가 가로 세로가 없네요. 71번의 금액은 28,000원이고요. 가로 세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7cm 나옵니다. 17cm. 그리고 세로가 14cm 정도 나오네요. 네, 이 화분 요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화려하지 않고 이렇게 은은한 색감 좋아하면 이 화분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옆에는 손잡이가 이렇게 배꼽으로 표현돼 있어요. 안쪽 안에 종이컵 들어갑니다. 안에 한번 봐주시고 옆에 한번 놔볼게요. 옆에 뒀어요. 짜잔, 이 정도. 네, 71번, 72번은 또 이런 색상도 있어요. 진한 파란 색깔인데 손잡이가 좀 달라졌어요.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손잡이처럼 생겼고요. 안쪽 그리고 발, 요런 화분이에요. 네, 금액은 28,000원입니다. 크기는 옆에 아이랑 비슷비슷합니다. 다음 73번 왔습니다. 가로가 9cm, 세로가 7cm인 화분입니다. 73번의 금액은 14,000원입니다. 여기 앞에 장미꽃 아이들이 있어요. 아우, 이쁘죠? 색상 이렇게 진한색 원하시면 이 색상도 괜찮고 색상은 이렇게 하늘색도 있습니다. 개당 가격 네, 저희가 14,000원에 드리고요. 원하시는 색상 73번에 어떤 색이라고 주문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색상 이렇게 여기까지 있습니다. 네, 여기 남아있는 색상이 또 마지막 아이들이니까 어서 어서 망설이지 말고 주문 주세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다음에 더욱더 활기차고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동맘 여기서 물러갈게요.